드론 단체 교육은 KDEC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서울 명지초등학교 드론 겨울캠프, 매년 이어지는 체험형 미래교육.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서울 명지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드론 겨울캠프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겨울캠프는 방학 기간을 활용해 드론을 쉽고 안전하게 접할 수 있도록 구성된 체험 중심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높은 관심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교육은 드론의 기본 원리와 안전 수칙을 이해하는 이론 수업으로 시작되었으며, 이후 직접 드론을 조종하며 기초 비행과 다양한 체험 활동을 경험하는 실습 수업으로 이어졌습니다. 학생들은 단계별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론 기술을 익히며 즐겁게 참여했습니다. 특히 한국드론교육센터는 2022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명지초등학교에서 여름캠프와 겨울캠프를 꾸준히 운영해오며 학교 현장에 맞는 안정적인 드론교육 프로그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운영은 학생과 학부모로부터 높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드론 겨울캠프 역시 체험과 학습을 균형 있게 구성한 미래교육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흥미와 창의성을 키우는 의미 있는 교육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